아, 진짜 이야기 하나 알아? 어릴 적에 동심으로부터의 귀환 이런 거 많이 들었지? 그게 고아원에서 벌어진 저주 같은 이야기라고 하더라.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이 어떤 밤에 자기들끼리 약속한 게 있다던데. 초자연적인 무언가를 부르는 말을 하면 그게 정말로 일어난대. 이게 저주 같은 거지. 그래서 어떤 밤에 한 아이가 호기심에 그런 말을 하기로 했어. 물러났을 때는 소름이 돋았다고 말하더라고. 그걸 다른 아이들이 궁금해하면서 따라하기 시작했어. 근데 이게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진 거야. 애들이 목소리를 낮추면서 그 문장을 외치자 갑자기 고아원이 조용해지더라고. 불빛 하나 없이 어둠에 깔렸어. 그리고 눈앞에 눈을 감고 있는 인간 같지 않은 어둠이 떠오르더라고. 아이들은 소리가 없던 고아원에서 숨 막히는 정적을 느끼면서 괭이 같은 소리를 들었대. 머리카락이 뒤로 거꾸로 서 줄 알았어. 그리고 갑자기 뒤에서 긴 손톱이 아이 목에 찔렸다는 거야. 그래서 아이들은 소리 없이 비명을 지르더라고. 누군가가 쫓아가려고 해도 그 어둠에서 벗어나기는 힘들었다더라. 다음 날 아침 그 아이는 산소가 끊긴 채로 숨졌어. 다른 아이들은 자신들과 같은 경험을 한 적은 없다고 해도 무언가에게 쫓겨났던 기사들을 몇 번이나 들었다고 말하더라고. 이래서 저주 같은 이야기라고 불렀던 거야. 동심으로 돌아가려는 욕망을 소환하면 무섭고 이상한 존재가 당신을 향해 손을 뻗는 거야. 그래서 저주 같은 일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정말 무서워서 말야.